큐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캡틴 춘리 엄마입니다. 여러분 너무 놀라셨나요? 제가 저 위에 하늘나라에 4년 전에 갔는데 우리 캡틴 춘리가 너무 고생하는 것 같아서 오늘 캡틴 춘리 응원하러 왔어요. 괜찮죠 여러분? 화이팅 캡틴 춘리. 자, 저는 코로나 때 없었어요. 네, 그래서 잘 모르는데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 여러분 응원 드립니다. 우리 캡틴 춘리랑 함께 코로나 이겨내세요. 우리 캡틴 춘리는요, 7살 때부터 제가 밖에서 계속 일을 해서 집안 살림도 하고 아주 어른 같은 아이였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평택 여러분들을 돕겠다고 우리 캡틴 춘리가 나와서 뛰고 있으니까 많이 아껴주셔야 돼요. 잘 나오고 있나요? 어떻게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거울 한 번만 보겠습니다. 실례할게요. 괜찮네요. 너무 가까이 하면 안 돼요, 피디님. 네. 예쁘네요. 네. 오늘 우리 많은 분들이 캡틴 춘리 많이 사주셔서 추첨해가지고 선물 드린다고 하니까 끝까지 방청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캡틴 춘리 오랫동안 어릴 때부터 사업도 하고 일 많이 했거든요. 평택의 선한 새싹 캡틴 춘리 아껴주시고 새싹 잘 자라게 물도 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제가 살아서 옆에 없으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 네, 방송 많이 봐주시고. 아유, 어색하네요. <laughs> 예, 우리 쌀 뭐 만들었다 그러더라고요. 이거 한번 볼게요. 처음 보는 분들을 위해서 보자. 네. 요것은 우리 캡틴 춘리가 만든 맛있는 간편한 영양밥. 씻지 않고 물만 부으면 뚝딱. 네, 아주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우리 캡틴 춘리. 아유, 우리 막내딸이에요. 자, 요것은 320g. 네, 요게 5개 들어있대요. 이것은. 그러니까는 20명이 먹어도 되는. 요걸 뜯어보면, 자, 뜯고 밥통에 붓고 요 점선 물만 부으면 뚝딱. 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진짜로. 그러면은 내 식구가 밥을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요. 요거 아이디어 참 좋네. 이거 세상이 좋아지니까 너무 편리해요. 그죠? 세상이 아주 좋아졌어. 나 때는 이런 거 없었어. 나 때는. 그리고 이게 쌀 도정도 금방금방 해서 주문하면은 바로 이틀 전에 이게 또 바로 만들어서 나오는 거라고 하네요. 편리해졌어, 세상이 아주. 아우, 이쁘게 나오고 있나요? 어떻게 뭐라고 뭐라고 막 써서 보내는데 어떻게 읽어볼까요? 아유, 화이팅! 어머니 화이팅! 구매합니다. 아유, 우리 사위 같은디 번호가. 사랑해 사위, 우리 딸 잘 부탁해. 아유, 보고 싶어. 그리고 또 뭐라고? 네, 네, 아주 많이 어머니 이뻐요. 네, 감사합니다. 이뻐야 돼, 여자는 자고로. 감사합니다. 또 아이고, 또 광고해야지 또. 아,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요것을 밥을 하면은 좀 어떻게 맛있게 됐나 한번 볼게요. 보자. 아이고, 나 때는 이런 거 없었는데 이렇게 금방 밥이 뚝딱 됐어요. 취사만 눌렀는데 김도 모락모락 나고 아주 맛있게 맛있게 생겼어요. 아주. 우리 딸이 혼자서 막내딸이라 맨날 집에 있다가 밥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밥에는 아주 일가견이 있어, 일가견이. 아유. 자, 만든 거 먹어보겠어요. 이렇게 저어서 보기만 해도 엄청 맛 좋아 보여요, 이거.
또 엄마가 한번 먹어줘야지. 고생해서 만들었는데 멋지나. 좀 뜨거운데요. 현미도 있고 뭐 별게 다 있어. 흑미도 있고 없을 거 없네. 다 있어. 아주 맛 좋게 생겼어요. 먹고 있어서 먹고 싶은 아주 달짝지근해요. 이렇게 편리한 세상 너무 좋네요. 아유, 나 때는 없었어 이런 게. 쫄깃쫄깃해요. 아, 그리고 우리 딸한테 들었는데 우리 캡틴 춘미가 아주 맛 좋아서 진짜 소비자들이 지금 계속 생겨나고 있대요. 그 연말에 와가지고들 먹어보고 또 사고 또 사고 뭐 그런다네요. 아주 잘 됐죠? 그리고 이렇게 아이들 한 그릇씩 먹게 이렇게 해서 냉동에 싹 넣어서 냅다 녹여 먹으면 아우 더 편리해. 엄청 쫄깃쫄깃하고 맛 좋대요, 여러분. 꼭 드세요. 한번 먹어본 사람은 두 번, 세 번 계속 먹게 된다고 하네요. 너무 맛있어. 아, 보자. 이제 앉을게요, 피디님. 피디님이 힘드시겠다. 내가 왔다 갔다 해서. 자, 캡틴 춘리, 평택의 딸. 캡틴 춘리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제가 하늘나라에서 계속 지켜볼 거예요. 누가 사랑해 주나 아닌가. 그리고 우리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네, 사주셔서 아이고 딸 잘 키우셨대요. <gasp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여기 같이 도와주는 우정남 이사님 계세요. 우리 우정남 이사님 나오셔서 요거 추첨 뭐 이거 선물 주는 거 해보신다고 하니까 엄마는 딸을 믿고 남편같이 든든한 우리 딸 사랑하고 건강하고 엄마가 옆에 있는 것처럼 화이팅! 우리 평택의 선한 새싹 캡틴 춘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또 만나요. I love you. Bye bye. Bye bye.
안녕하세요. 이사 우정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또 우리 KP 메가몰에서 캡틴 춘리하고 같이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니까 정말 희한하네요. 이렇게 또 방송 타다니. 저도 이제 방송을 탄 방송맨입니다. 오늘 제가 해야 될 일은 우리 그 캡틴 춘미를 진짜 많이 구입해 주신 고객분들을 위해서 추첨을 해서 덤으로 하나씩 캡틴 춘미 이거 하나씩 더 드리는 겁니다. 왜? 제가 오늘 추첨할 이 용지입니다. 이건, 너무 많이 사주셔갖고요. 너무 많습니다. 이걸 어떻게 추첨해야 될지 모르는데 딱 20분이죠? 20명만 추첨해서 저희가 이 캡틴 춘미 하나씩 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상 빨리빨리 추첨을 하겠습니다. 근데 시간상 좀 길어지겠지만은요, 제가 이거 캡틴 춘미를 개발하고 또 우리가 진짜 필요해서 먹어보니까는요, 이 남자들도 이거 쉽게 이거 밥할 수 있겠더라고요. 가장 못하는 게 뭐냐면은 물 못 맞히는 거, 그거 있는데 여기 저희가 이렇게 물선까지 해갖고 물을 붓고 쌀을 넣고 하니까는요, 밥 진짜 맛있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어디 가서 진짜 놀러 가서 한번 해보니까는 이거 진짜 잘 만들었구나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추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그 행운을 받으실 분들 20분, 제가 먼저 10분 먼저 추첨하고요. 우리 또 대표님 다시 불러갖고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추첨합니다. 가장 첫 번째 되시는 분 누구죠? 자, 예, 조땡주 3826님. 축하드립니다. 잘 보이시나요? 예. 또 뽑았습니다. 예. 이땡영님 1036. 예, 축하드립니다. 너무 많아갖고 지금 저도 지금 추첨하는데 떨립니다. 예, 강땡구님 4304. 잘 보이시나요? 축하드립니다. 이분은 최땡님인데? 5661번님. 네. 잘 추첨해갖고 너무 많아갖고요. 제가 지금 골고루 다시 섞어갖고 추첨하고 있습니다. 이땡희님 1627님. 예, 축하드립니다. 예, 5번 추첨했습니다.
네, 정땡경님, 1452님. 네, 6분 지금 추첨했고요. 아, 제가 아시는 분들은 왜 안 나오죠? <laughs> 김땡형 2416님. 예, 축하드립니다. 이땡윤 윤 5776님. 네, 축하드립니다. 아, <clears throat> 방땡희님 1202님. 예. 예, 한 분 더 제가 뽑고요. 우리 대표님 나와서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땡은님 5996님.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저 대표님, 네, 또 추첨하시죠.
안녕하세요. 평택의 딸 캡틴춘입니다.
자, 잘 좀 뽑아주세요.
네. 눈 감고 할까요? <laughs> 네. 김땡랑님 7285. 네. 네, 감사합니다, 이사님.
네.
조땡우님 3282. 감사합니다.
네.
신땡나님 0444. 번호 엄청 좋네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저도 엄청 좋아요, 번호가.
예.
네. 김땡윤님 3799.
아, 이거 제가 아시는 분은 안 나오죠? <laughs>
김땡선님 0334번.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임땡희님, 네, 축하드립니다.
자, 네 분, 마지막 네 분 남았습니다.
네, 네, 제가 아는 분 같습니다. 전땡애님 6820 축하드립니다.
네.
네, 조땡익님 9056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 많아가지고, 네, 제 밑에서, 네, 네, 제가 똥손이라, 네, 네, 제가 잘하는 분입니다.
좀 제가 아시는 분 좀 뽑아주시죠. <laughs>
<laughs> 네, 황땡라님 5518 축하드려요. 네, 막 소리 지르시는 게 들려요.
자, 마지막입니다.
소리.
마지막 한 분.
<laughs> 소리 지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마지막 한 분. 예, 누구한테 행운이 들어갈까요?
아, 네, 네, 다시.
예, 마지막 한 분.
네. 안땡1님 4646. 네, 번호들이 다 좋으시네요.
예, 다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잘 계셨어요. 일주일 만에 뵙는데요. 캡틴 춘리 보고 싶으셨죠? 캡틴 춘리가 평택에 전국 6번째로 큰 통복시장이 있습니다. 통복시장은요, 전국에서 또 종류가 가장 많은 재래시장이고요. 많이 개편되어서, 많이 개발되어서 단장을 새로 싹 했습니다. 지붕도 그렇고 문들도 추위에 좀 많이 떠시게 장사를 하셨었는데요. 예쁘게 깨끗하게 아주 단장을 하였더라고요. 통복시장 다음 주 13일 목요일 2시 통복시장 가서요. 공개 방송 라이브를 합니다. 생방송으로요. 통복시장 구석구석을 잘 알려드릴 거고요. 통복시장이 기획하는 내용들도 많습니다. 네이버로 송출돼서 배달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새로운 기획을 하여서 새로운 유통의 패러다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캡틴 춘리가 가면 평택의 모든 분이 본다. 캡틴 춘리가 가면 돈 벌 수 있다. 엑스로나 잘가! 온라인으로 유통하고 쇼핑몰에 입점하여 판매해드리고요. 그리고 라이브 방송 이렇게 해드립니다. 13일 목요일 2시 생방송 통복시장 토크 공연도 하고요. 또 다른 공연도 합니다. 토크하면서 상인회 분들과 많은 대화하면서 더 많이 알릴 수 있고 더 많이 기획하여서 잘 팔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우리 인프라 더 크게 크게 뻗어나가길 원하고요. 그리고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10명씩만 구독 독려해주세요. 그리고 캡틴 춘리 많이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많이 해주셔서 또 감사드립니다. 네, 점점 나아지고 즐거워지는 유익한 캡틴 춘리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 목요일 2시 꼭 시청해주세요. 왜냐하면 우리 평택의 통복시장이 구석구석 어떤 모습인지 꼭 재미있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캡틴 춘리.